이제 얘가 칼로 땅을 쿵 찍으면 자동차가 날아오고 아담을 구하면서 이브가 겁나 멋있게 회피를 해주고 아담 뒤로 물러나! 바로 달려가서 왔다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텔라 블레이드 첫 번째 보스 아바돈 노데미지 클리어 영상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메인 메뉴에서 보스 챌린지로 들어가 봅시다. 아바돈 선택해 주시고요. 로딩 화면이 나오고 주차타워로 돌입하겠죠. 옥상으로 올라가서 보스전 인트로 봐줍시다. 저 녀석은? 보통 네이티브가 아니야 라고 아담이 말하겠죠? 이제 얘가 칼로 땅을 쿵 찍으면 자동차가 날아오고 아담을 구하면서 이브가 겁나 멋있게 회피를 해주고 아담 뒤로 물러나! 바로 달려가서 왔다이. 패링 해주고 앞블링크 한 대 톡 쳐주고 하나 둘 셋. 패링 패링 하나 둘 셋. 패링 하나 둘 shockwave 돌진 하나 둘 패링 패링 하나 둘 shockwave 돌진 하나 둘. 이제 2 phase 넘어갈 거예요. 뒤로 쭉쭉 피해주세요. 이제 바닥 번개 장판기도 뒤로 눌러서 피해줍니다. 그 다음 원거리 공격 오른쪽이나 왼쪽 측면으로 쭉쭉 피해주시면 돼요. 날아오는데 이것도 피해주고요. 그 다음 다시 패링 싸움. 패링 하나 둘 셋. 패링 둘 shockwave 하나 둘 셋. 패링 처단해주고요. 패링을 계속하면 이렇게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처단할 기회가 생깁니다. 얼마 안 남았죠? 둘, 셋, 하나. 끝났죠? 이제 이거 가드로 멋있게 마무리 찍고 해고. 멋있다. 도전 성공. 받은 피해 0. 패링 9번, perfect dodge 1번. 이렇게 해서 아바돈 노데미지 공략 시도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